안녕하세요. 키앤키즈 성장클리닉 원장 현세은입니다. 아이를 키우다 보면 우리 아이가 지금 잘 자라고 있는지 궁금한 시기가 찾아오게 되죠. 지금 우리가 자, 우리 아이가 잘 자라고 있는지, 또래들과 비교했을 때 그냥 두고 봐도 되는 정도인지 많은 부모님들이 이러한 궁금증을 안고 성장클리닉을 찾아오고 계십니다. 이 유튜브를 시청 중이신 분들 중에 혹시 건강검진 한 번도 안 받아보신 분 계실까요? 우리들은 대부분 건강검진을 한 번씩은 받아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. 그 이유는 현재 이상 증상이 없더라도 내 건강 상태가 괜찮은지, 아무 걱정 없이 이대로 지내면 되는지 다들 그런 마음에서 검진을 받죠. 그렇다면 아이들은 어떨까요? 정답은 아이들에게도 검진은 필요하다입니다. 특히 성장기 아이들에게만 확인할 수 있는 점들이 있습니다. 이 키와 성장 검사가 아이들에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키 성장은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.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뜻은 성장판이 닫혀가면 더 이상 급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감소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성장판이 닫혀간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그 기점은 바로 사춘기인데요. 사춘기가 진행되면서부터는 성장판이 서서히 닫혀갑니다. 사춘기가 완성이 되고 성장판이 거의 닫혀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키 성장이 아주 서서히 이루어지다가 거의 멈추게 되죠. 이것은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른 현상으로 나타납니다. 즉, 같은 학년, 같은 나이라고 하더라도 키 성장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거죠. 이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? 뼈 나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뼈 나이는 골연령이라고도 하는 검사입니다. 뼈 나이, 이 골연령을 측정하면 현재 아이의 성장 상태, 그리고 앞으로 자랄 수 있는 성장의 가능성, 예측되는 성인 최종 키를 알 수 있습니다. 이 검사를 언제 어떤 아이들이 받아야 될까요? 예를 들어 또래보다 유난히 키가 작은 아이가 있다고 가정하였을 때 이 아이가 비록 나이는 네, 다섯 살밖에 안 됐을지라도 전문가에게 진료받는 것이 필요합니다. 백 명 중 열 번째 이내의 키 순서를 가진 아이들은 검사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한 가지 경우는 아이는 키가 작지는 않은데 부모님이 작은 경우 있죠. 이 경우에는 검사가 필요한 것이 맞습니다. 왜냐하면 키는 유전적인 요소가 강한 것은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실 거예요. 지금 당장은 아이의 키가 작지 않지만 부모님의 키가 작은 경우에는 이 아이가 앞으로 예측 키가 부모님 이상으로 자랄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. 이 경우에는 검사의 적기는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일 학년 사이입니다.
이 두 가지 경우 해당되지는 않지만, 즉 어, 부모님 키가 작지도 않고 우리 아이도 키가 어느 정도 된다. 그러나 이 아이가 잘 자라고 있는지 정말 check-up의 목적으로 검사를 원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. 이 경우는 초등학교 일, 이 학년이 검사의 적기입니다. 이런 검사들을 하는 곳이 성장클리닉이에요. 성장클리닉에 오면 기본적인 신체 계측 외에 지금 말씀드린 골연령 검사와 혈액 검사를 통해서 아이가 지금 잘 자라고 있는지, 영양 상태는 어떤지, 성장 상태는 어떤지와 앞으로 자랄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나 있는지, 최종 성인 키는 얼마인지를 판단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아이가 정말 잘 자랄 수 있는 키가 크기 위한 조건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